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면연구소의 김수면입니다. 오늘은 제품 리뷰입니다. 바로 수면안대입니다. 다만 조금 독특한 제품인데 온찜질과 냉찜질이 가능한 기능성 수면안대입니다. 물론 제 돈으로 직접 산 물건입니다. 제품 이름은 소나타 슈퍼골드 수면안대입니다. 보시면 수면안대와 수면안대 안쪽에 넣는 아이젤팩이 있습니다. 가격은 온라인 쇼핑몰마다 차이가 있지만 만원 내외입니다. 저는 옥션에서 구매했고 당시 가격은 구천구백 원이었습니다. 리뷰하기 전에 수면 안대는 왜 쓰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안 되면 안 되지, 왜 앞에 수면이라는 단어가 붙을까요? 이유는 빛 때문입니다. 눈을 감으나 뜨나 눈에 빛이 들어오면 멜라토닌의 분비가 줄어듭니다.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가 줄어들게 되면 잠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잠든다 하더라도 깊이 자기 힘듭니다. 따라서 낮이거나 빛이 들어오는 장소에서 눈에 들어오는 빛을 완전히 차단하여 쉽게 잠들기 위해 수면 안대를 사용합니다. 물론 빛이 차단된다고 바로 수면 호르몬이 분비되진 않습니다. 때문에 잠들기 두세 시간 전부터 빛을 약하게 하거나 피해야 합니다. 수면 안대는 그런 점에서 조금 아쉽죠. 물론 빛이 강한 곳에서 조금이라도 피로를 더 풀려면 수면 안대를 사용해야 합니다. 자는 동안 멜라토닌이 분비되기 때문입니다. 수면 안대가 수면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알아봤으니 바로 제품을 리뷰하겠습니다. 일단 제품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일반적인 수면 안대는 눈을 압박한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소나타 슈퍼골드 수면 안대의 경우 이마 받침과 코 받침이 있습니다. 눈이 압박되는 대신 이 부분이 압박됩니다. 이 점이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안대 뒤쪽 밴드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직접 적당한 길이로 바꿀 수 있는 것도 만족스럽습니다. 동시에 이마와 콧등 부분이 밀착되면서 빛을 더 확실하게 차단합니다. 이 부분은 정말 감탄했습니다. 게다가 정말 기발한 것이 이 받침 사이에 아이젤팩을 넣었다는 것입니다. 아이젤팩은 끓는 물에 이삼십 초 정도 넣은 후 사용하거나 냉장 혹은 냉동실에 차갑게 식힌 후 사용하면 됩니다. 눈을 많이 사용하신다면 꼭 온찜질을 해보세요. 특히 잘 때 눈이 시렵다는 느낌을 받는다면 이 제품을 사용한 온찜질이 아니라 그냥 온찜질도 추천드립니다. 저는 눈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가끔 눈을 감으면 눈물이 날 때가 있습니다. 온열 아이 마스크를 가끔 사용했지만 건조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는데 전용 팩을 사용하니 한결 낫습니다.
게다가 눈 온찜질의 경우 눈의 긴장과 피로를 풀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물론 불편한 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먼저 재질 문제로 세탁이 불편합니다. 세탁기에 돌리기보다는 손세탁을 해야 하며 마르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밴드에 조리개가 있어 길이 조절은 편하지만 좌우로 뒤척이다가 이 부분이 머리에 눌리면 진짜 아픕니다. 아이젤팩도 끓는 물이나 냉장고에서 식혀서 사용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자기 전 아이젤팩을 넣어서 안대를 착용하면 눈에 압박이 옵니다. 찜질만 한다면 장점이지만 찜질하면서 자려고 한다면 불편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니 눈찜질 기능 따로, 수면안대 기능 따로 사용해야 편한 제품입니다. 소나타 슈퍼골드 수면안대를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수면안대의 기능보다 온찜질을 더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장거리 이동이나 밝은 곳에서 자지 않기 때문에 수면안대를 사용할 기회가 별로 없기도 합니다. 하지만 밝은 곳에서 잘 때 사용하면 확실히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눈을 많이 쓰신다면 찜질 기능만 보고 사셔도 좋습니다. 밤낮이 바뀌거나 장거리 이동을 하시는 분, 밝은 곳에서라도 자야 하는 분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빛을 확실하게 차단합니다. 일상적으로 사용하신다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뒤척일 때 불편하고 세탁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소나타 슈퍼골드 수면안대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